안녕하세요. 김만호 간사입니다. 오늘은 해외 선교 컨퍼런스 후 일부 두 번째 시간으로 한국 선교의 역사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동안 한국교회는 세계 선교를 위해 누구를 어디로 파송해왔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먼저 시기별 한국 선교의 발전 모습을 간략히 살펴볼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한국세계선교협의회 KWMA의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한국교회의 세계 선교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분석들을 바탕으로 우리 교사선교회가 지향해야 할 선교 지향점을 간단히 제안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시기별 한국 선교의 발전 모습입니다. 제가 본 주제를 연구하기 위해서 참고한 책은 2003년 도서출판 바울에서 출판한 박영환 교수님의 한 권으로 끝내는 핵심 선교학 개론 2입니다. 이 책은 한국 선교의 발전 과정을 크게 네 단계로 구분해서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첫째, 1945년부터 1960년까지 해방 직후 선교 시기입니다. 둘째, 1961년부터 1980년까지 세계 선교의 틀을 만드는 시기입니다. 셋째, 1981년부터 2000년도까지 한국이 선교대국으로 성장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2001년부터 지금까지 시기로 성숙한 선교 리더로서의 시기로 구분해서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이를 단계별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먼저 첫 번째 단계인 1945년부터 1960년까지 해방 직후 선교 시기는 해방과 6.25 이후 시기로 한국 교회가 세계 선교를 수행하기보다는 교단의 분열과 성장을 통해 한국 교회가 성장의 기틀을 마련하는 시기였습니다. 다만 1950년 이후 전재옥, 김순일 선교사가 파송되어 타문화권 선교가 시작되었다는 데 큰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 1961년부터 1980년까지는 세계 선교의 틀을 만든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우리나라는 민주화 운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한국 교회는 유신정권과 투쟁하면서 산업선교와 빈민선교라는 새로운 전략을 수립하게 됩니다. 1970년대 선교는 해외 이주민들을 중심으로 한인 선교가 시작되었고, 각 교단에서는 해외 선교위원회 등 선교기구들을 조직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조이, IVF, CCC 등 대학생 선교단체의 활동이 시작되기도 했습니다.
1980년대 초에는 한국의 경제 성장과 맞물려 세계 선교가 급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각 교단을 중심으로 해외 선교가 활발히 이루어졌고 우리나라의 선교 지역이 상당히 넓어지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1981년부터 2000년도까지는 한국이 선교 대국으로 성장한 시기입니다. 1988년 남북 화해와 교류를 통해 평화통일 문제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자 한국교회는 민족의 통일과 평화에 대한 한국 기독교회 선언을 통해서 본격적으로 북한 선교가 시작됩니다. 또한 같은 해 1988년 제1회 선교 한국이 시작되면서 청년 대학생들의 선교 동원이 또한 활발해졌습니다. 이 시기는 한국 교회의 성장과 함께 우리나라의 무역수지 흑자, 해외여행 및 해외 송금 자유화로 말미암아 세계 선교가 양적으로 급성장한 시기입니다. 90년대에 들어서 교회 개척 사역에서 전문인 사역으로 사역 방향이 조금씩 전환됩니다. 단기 선교가 활성화되었고 미전도 종족 입양운동이 부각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의료, 직업, 교육, 봉사 등 전문인 선교, 특수 선교가 활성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한국교회는 세계 선교를 교회 성장의 도구로 이용하는 경향이 있었으며 선교사 선발 및 훈련과 선교 행정, 선교 정책 및 전략 수립 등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미숙한 모습을 보이는 등 양적 성장에만 그치고 질적 성숙에까지 이르지는 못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2001년부터 지금까지는 성숙한 선교 리더로서의 시기입니다. 한국 교회는 2019년 말 기준으로 171개국에 28,039명의 선교사를 파송함으로써 세계 선교의 양적 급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아프간 사태로 인해 많은 비난을 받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한국교회는 선교 현장의 문화예와 전통에 관해 연구하고 선교사 위기관리와 위기 대처 능력을 마련하는 등 타문화 선교 정책과 선교 신학 정립이 시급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양적 성장과 함께 질적 성장을 통해 성숙한 세계 선교를 감당해야 할 때입니다.
이제 한국세계선교협의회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한국 교회의 세계 선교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교회가 파송한 선교사는 2019년 12월 기준으로 171개국 28,039명입니다. 화면의 자료를 보면 한국 교회의 선교사 파송은 1979년부터 꾸준히 증가하다가 2000년에 급격히 감소하였습니다. 그러나 2005년 다시 급증하기 시작했다가 2014년부터 다시 서서히 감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한 주목할 만한 것은 개교회나 선교단체의 선교사 수는 서서히 감소하는 반면 교단 소속 선교사 수는 꾸준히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2016년 선교사 증가수가 가장 적을 시기에도 대부분의 교단 선교부는 선교사를 계속해서 파송했다고 합니다. 전체 선교사 중 교단 소속 선교사는 꾸준히 증가하여 약 45%가 되었습니다. 2008년 교단 선교부 소속 선교사가 40%였고 개교회 및 선교단체 소속 선교사가 60%였던 것과 비교하면 교단 선교부 선교사는 5% 증가하였고 반면 개교회 파송 선교사나 선교단체 소속 선교사는 다소 감소한 것입니다. 한국세계선교협의회는 앞으로도 교단 소속 선교사는 늘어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교단 선교부의 선교사가 증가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선교사 주요 파송국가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통계 자료에 의하면 전체 파송 선교사의 약 45% 이상이 활동하는 상위 10개 국가는 수년째 크게 변동이 없다고 합니다. 2019년 선교사 최대 활동 국가는 A권역 2,952명, 미국 2,281명, 일본 1,656명, 필리핀 1,503명, 태국 965명, 동남아 I국 891명, 캄보디아 852명, 서남아 I국 788명, 러시아 및 연해주 605명, 동남아 V국 600명 순입니다. 선교사 최대 파송 국가는 큰 변동이 없었으나 지난 1, 2년 사이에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한 A권역에서의 비자발적 이동, 즉 추방으로 인해서 2018년에 비해서 약 400여 명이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선교사 파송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통계 자료에 의하면 선교사 연령은 30에서 40대가 26%, 50대가 23%를 차지했습니다. 주목할 만한 것은 은퇴 연령대인 60대의 선교사가 1년 사이에 2배 가까이 증가한 점입니다. 이는 20, 30대 선교사 수를 합한 수보다도 훨씬 더 많은 수입니다. 또한 정체 현상을 보이는 선교사 증가 수에 비해 눈에 띄게 많은 은퇴 선교사 수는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은퇴 선교사에 대한 통계는 2018년 829명, 2019년 824명으로 두 번밖에 조사한 자료가 없지만 2019년 전체 선교사 중에서 60대 이상이 4,446명, 약 24%인 것을 고려한다면 앞으로 선교사 은퇴에 대한 준비가 시급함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파송 선교사들의 주요 사역은 어떨까요? 표를 보시면 한국 선교사들의 주요 사역은 목회자 배경의 선교사들이 많기 때문에 교회 개척이 가장 많았고 현지인 선교 훈련 및 동원, 복지 및 개발, 캠퍼스 일반 교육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외에도 어린이 및 청소년 사역, 신학교 사역, 비즈니스 사역, 문화 스포츠 사역도 활발히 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대부분 선교사님들은 다중사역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까지 함께 살펴본 한국 선교의 역사와 한국 세계선교협의회의 통계 자료를 바탕으로 우리 교사선교회가 지향해야 할 선교 전략과 방향에 대해 간단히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지속적인 선교 동원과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현재 한국교회 선교사 파송 숫자가 감소 추세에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선교단체로서 전 회원들을 대상으로 동원하고 훈련시킴으로써 세계 선교를 꾸준히 감당하는 선교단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 다양한 국가에 선교사를 파송해야 합니다. 현재 한국 선교사 파송 국가가 50% 이상이 아시아이므로 선교 훈련 시 다양한 국가에 대한 탐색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다양한 국가의 선교사님들과 소통함으로써 다양한 선교지에 대한 관심과 이해를 넓혀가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열방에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셋째, 우리 선교회는 체계적이고 지속적으로 선교사를 지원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 합니다. 교단 선교부의 목사님들 선교사 파송이 증가하는 데 반해 개교회나 선교단체, 즉 평신도 선교사의 파송이 감소하는 추세인데, 이는 선교단체들이 교단 선교부만큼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재정 지원을 해주지 못하는 이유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교사선교회는 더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고 또 그들을 안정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선교사 재정 지원 원칙을 정비할 뿐만 아니라 선교의 헌금 정신인 5% 헌금, 즉 회원 20명이 모여 선교사 1명을 파송하고 지원하는 정신을 잘 살리고 유지시켜 나가야 할 것입니다. 넷째, 퇴직 후 선교사 파송 전략을 극대화하는 동시에 은퇴 선교사 노후 생활을 보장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앞에 통계 자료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현재 한국 선교사들의 평균 연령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파송 1세대 선교사들이 은퇴할 시기가 도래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는 2018년, 19년 은퇴한 선교사님의 수가 급격히 증가한 것을 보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인 선교의 비중이 커지고 있고 평균 수명이 증가하면서 직장을 은퇴한 후에 선교사로 파송되는 경우가 증가하는 원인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장점으로 퇴직금이나 노후 준비가 어느 정도 준비된 상태에서 선교지에 나가기 때문에 재정 문제에 있어서 큰 어려움이 없이 사역을 감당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교사선교회도 퇴직 교사의 선교사 파송 전략을 극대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를 위해 회원들이 젊은 시절부터 다양한 선교를 경험할 수 있도록 훈련시켜야 합니다. 또한 다양한 선교사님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다양한 선교사님들과 인맥을 맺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젊어서부터 언어 준비, 그리고 현지 탐색 훈련을 하는 등 목표한 퇴직 나이까지 지속적으로 선교 준비를 해나갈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관심과 격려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제안하기는 동일한 선교지나 동일한 선교사역 관심자끼리 한 팀을 이루어서 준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그들이 지속적이며 체계적으로 잘 준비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교사선교에도 은퇴 선교사님들에 대한 지원 체계와 활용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선교사님들의 연금 문제, 의료 문제, 주거 문제를 어떻게 지원할 수 있을지 해당 선교사님들과 함께 고민하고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야 합니다. 그럴 때 그들이 안정적으로 현재 선교사역에 집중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그들의 훌륭한 선교 경험을 은퇴 후에도 지속적으로 선교에 기여할 수 있도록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선교본부에서 후배 선교사들을 양성하고 또한 배치하고 지원하는 선교 코디네이터나 선교 코치로 활동할 수 있다면 훌륭한 선교 지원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선교 훈련 내용을 다양화하고 다양한 영역의 선교사들과 협력 체계를 구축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선교사님들은 현지인 목회와 함께 제자 훈련 및 복지, 개발과 교육 등 다양한 사역을 복합적으로 감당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교사선교의 선교사 훈련은 다양한 사역을 경험하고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훈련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선교사 한 사람이 모든 사역을 다 잘할 수는 없으므로 다른 영역의 전문인 선교사들과 함께 협력할 수 있는 체제를 구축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반대로 우리 교사들도 교회 개척 및 목회에도 기여해야 하므로 말씀 연구법 등 일정의 신학교육을 병행하여 준비하게 한다면 장차 그가 선교사로 파송되었을 때 이 훈련이 그에게 큰 힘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한국교회의 세계 선교 역사와 세계 선교 현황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